Yo, lamb j. 하하. 모이자, 모이자. lamb j. 두려운 생각 때문이야, 부정의 생각 때문이야. 우리 함께 모일 수 있는데 집에서 혼자. 밖은 무서워하지만 모일 수 있는데 스스로 판단해 결국에 집에서 혼자. 마스크와 손소독은 필수. 그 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와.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지 말고 거리두기 하며 우리 함께 밖으로 가. 우리 함께 모일 수 있는데 하나님보다 내 판단 옳다는 순간 사탄 찾아와 속삭이지. 집에서 쉬는 것이 좋다고 말하며 숨. 두려워하지 말자, 걱정하지 말자. 결국에는 기도하는 자가 끝에서 승리한다는 걸 알고 나아가. 내 맘에 진짜의 속삭임을 알자. 마스크와 손소독은 필수. 그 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자. 마스크와 손소독은 필수. 그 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자. 우리 함께 모일 수 있는데 사탄이 찾아와 속삭이지. 우리 함께 모일 수 있는데 사탄이 찾아와 속삭이지. 코로나 핑계로 점점 멀어져. 두려운 마음이 점점 넓어져. 핑계 없는 무덤은 없다고 하지. 일어날 수 있는데 엎드려 있지. 기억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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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해. 함께하면 행복을 생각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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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해. 함께하면 기쁨을. 뭐가 그리 두렵니? 뭐가 그리 두렵니? 기본을 지키면 두려울 것 없어. 말씀을 지키면 두려울 것 없어. 믿음 있으면 두려울 것 없어. 두려워하지 말자, 걱정하지 말자. 결국에는 기도하는 자가 끝에서 승리한다는 걸 알고 나아가. 내 맘에 진짜의 속삭임을 알자. 마스크와 손소독은 필수. 그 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자. 마스크와 손소독은 필수. 그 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자. 우리 함께 모일 수 있는데 사탄이 찾아와 속삭이지. 우리 함께 모일 수 있는데 사탄이 찾아와 속삭이지. 두려운 생각 때문이야, 부정의 생각 때문이야. 우리 함께 모일 수 있는데 집에서 혼자. 밖은 무서워하지만 모일 수 있는데 스스로 판단해 결국에 집에서 혼자. 마스크와 손소독은 필수. 그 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와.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지 말고 거리두기 하며 우리 함께 밖으로 가. 마스크와 손소독은 필수. 그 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자. 마스크와 손소독은 필수. 그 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자. 코로나 핑계로 점점 멀어져. 두려운 마음이 점점 넓어져. 핑계 없는 무덤은 없다고 하지. 일어날 수 있는데 엎드려 있지. 기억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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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해. 함께하면 행복을 생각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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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해. 함께하면 기쁨을. 우리 함께 모일 수 있는데 사탄이 찾아와 속삭이지. 우리 함께 모일 수 있는데 사탄이 찾아와 속삭이지.